스트레스를 받으면 여성분들이 이제 단 거가 막 땡겨요.
네, 맞아요.
그래서 디저트, 디저트, 그 다음에 이제 차를 드실 때도 막 설탕 막 이렇게, 어, 나는 살을 빼야 돼.
음,
그러면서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리티비 피디 유나
영양사 클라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드디어 맞았어요.
네, 드디어 하셨어요.
오늘은 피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중요하죠.
제가 캐나다에 오고 나서부터 피부 노화가 좀 빨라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어, 저도 동감, 동감이에요. 예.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는 좀, 아, 그래도 피부 그랬는데 여기 와서 지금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와, <laughs> 이거는 어디에 내놓을 피부가 아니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사실 뭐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냐면, 오로지 물광 피부.
음. 아, 물광 깨끗하고, 예, 촉촉하고, 탱탱하고, 그래서 아이가 되고, 아기가 되고 싶은.
네, 탱탱하고, 네. 네, 당연하죠.
예.
<laughs>
<laughs> 맞습니다. 아기는요, 태어날 때 온몸에 수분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아이를 이렇게 안아보면 촉촉하고 보드럽고 탱글탱글하고, 예, 그렇잖아요.
아, 어, 맞아요.
그 맑고 투명한 피부.
네.
근데 여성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 맑고 투명한 피부를 갖고 싶은데, 우리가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그런 맑음, 깨끗함, 그런 것들이 없어지고 좀 칙칙해지고, 그다음에 검버섯도 나고, 길미도 나고, 그다음에 너무 쉽게 이제 주름살도 이제 눈가부터 시작해서 많이 생기죠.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특별히 우리가 이제 점점 여름도 다가오고 그래서 더 자외선을 세질 텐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피부를 좀 더 잘 지킬 수 있을까?
네.
깨끗한 피부를 가지고 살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네.
어, 근데 피부 관리에서 중요한 게 저는 진피층을 채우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거든요.
네. 음. 아니, 이런 전문가적인 용어를? 네. <laughs> 예, 피부에는 일단 표피가 있고요.
네.
표피는 우리가 각질을 만드는 곳이에요. 그래서 근데 표피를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이 표피는 우리의 그 수분 조절하는, 우리가 여기서 땀도 배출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땀이나 전해질이나 이런 것들 균형을 맞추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박테리아라든가 뭐 세균이라든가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첫 번째 방어 기전이 되는 것이 이 피부예요.
네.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의 장기, 뭐 폐, 뭐 간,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피부를 한번 다 벗겨서 펴놨다고 하면 굉장히 많은 면적이에요.
네.
그래서 솔직히 피부는 우리 몸의 기관 중에서 굉장히 큰 기관 중에 하나랍니다.
그쵸.
네.
음. 어, 근데 요즘에는 햇빛을, 햇빛이 점점 강해지다 보니까 약간 잡티?
음. 네.
뭐 주근깨 같은 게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자외선을 받으면 이 밑에 멜라닌 색소가 이렇게 이제 생, 생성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이게 올라오다 보니까 기미, 잡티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고요.
네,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피부의 층계에서 각질 얘기했잖아요.
네,
근데 각질 그 표피 바로 밑에 진피라는 게 있어요. 아까 말씀하셨죠, 진피.
네.
예, 진피는요, 우리 몸의 그 피부 중에서 기둥 역할을 해줘요. 기둥 역할을 하는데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채워주는 거죠.
음, 네,
피부가 이렇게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거를 이렇게 복원해 줄 수 있게 거기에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을 채워줘야지 우리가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탱탱하고 탄력 있고 이렇게 늘어지고 이렇게 딱 붙어 있게 그렇게.
음, 네,
많이 들어본 이름이죠, 콜라겐?
네.
<laughs> 예, 우리 저번 영상 피부 그 머리카락에서도 예, 그 얘기했었죠.
머리카락, 네.
콜라겐, 엘라스틴. 예, 그래서 그 진피층을 채워주셔야지만 어, 우리가 이제 탄탄한 탱글탱글한 피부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어, 그러면 저희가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를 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거.
저는 수면이 아닌가.
음. 음, 지난 영상 보셨어요?
그럼요.
<laughs> 네.
<laughs>
잘 자야지.
네.
어, 보통 아까 말씀드린 각질, 그 다음, 그러니까 표피 있고 진피 있고 그 밑에 혈액, 혈관이 돌아다녀요.
네.
그래서 이 피부에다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산소도 주고, 그다음 영양소도 줘야지 얘네들이 이렇게 지금 boost up이 되는데, 우리가 잠을 못 자면 혈액순환도 안 되고, 그다음 피곤하고 스트레스고 몸에 독소가 쌓이고 염증세포가 쌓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이게 이거 탱글탱글을 떠나서 여기 여드름도 생기고 트러블도 생기고 막 이제 피부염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잠 잘 자는 거 첫 번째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
네.
두 번째,
두 번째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아기 피부 얘기하셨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물을 많이 드셔야 되는데 얼만큼 많이 드셔야 될까요?
음,
남자라면 하루에 몇 컵?
음, 열세 컵.
예, 열세 컵을 캐나다에서는 권장을 하고 있는데요. 열세 컵이 그냥 물로 계속 마시라는 게 아니라, 어, 거기에는 우리가 커피, 뭐 티, 그 다음에 국, 뭐 이런 거 다 합쳐서 열세 컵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 열세 컵을 어떻게 배불러서 마셔?
아,
이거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아, 이걸 다 합쳐서 열세 컵 정도?
아,
그럼 여자는 남자보다는 조금 근육량도 적고 그러니까 몇 컵 정도일까요?
아홉 컵입니다.
아홉 컵, 네, 맞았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열세 컵, 아홉 컵. 어, 근데 나 어떻게 이걸 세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요. 내가 충분히 물을 먹었는지는 매일 아침에 딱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화장실 갔을 때 소변을 볼 때요. 그 소변 색깔이, 어, 맑은 색, 그냥 이제 아무 색깔도 없는 거라든가 약간, 약간 노란색이 살짝 나오는 그 정도면 아, 내가 어제 물을 충분히 먹었구나 아실 수 있고요.
어, 음,
그게 좀 노란색이 좀 더 많이 나온다 라고 하시면은 아, 내가 물을 적게 먹었구나.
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알 수 있는 방법, 수분이 충분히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아침 첫 요의 색깔을 보시고 아시면 되겠어요.
아,
네.
아, 그렇게 알 수 있었군요.
네. 음. 자, 그거 말고도 우리가 피부를 탱탱하게 하는 방법은 신선한 야채와 과일 많이 드시는 거요. 예, 있고요.
네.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저한테 맞는 화장품을 쓰는 거?
음. 아, 그쵸. 우리가 피부 타입이 사람마다 다 틀려요. 이제 건성, 중성, 지성 그러는데 우리가 잘 몰라서 혹시라도 이걸 바꿔서 쓰면 피부에 많은 트러블들이 생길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먹는 것 중에서 어, 지금 이제 트러블 얘기를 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예, 중고등학생들이 어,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특히 가공식품을 먹을 때 거기에 보면 이제 여러 합성, 합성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드시면 몸에 독소가 더 많이 쌓여서 그것을 없애기 위한 여러 가지 면역 반응이 생기다 보면 염증이 많이 생겨요.
음,
그래서 그게 올라와서 여드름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가공식품 되도록 적게 드시고요.
네.
근데 되도록이면 신선한 야채, 과일 많이 드셔서 몸을 워시아웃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네.
저는 초콜릿을 끊어야 하나 봐요.
<laughs> 네, 아, 지금 단 거 말씀하셨는데요.
네.
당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당을 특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면 여성분들이 이제 단 거가 막 땡겨요.
네.
그래서 디저트, 디저트, 그 다음에 이제 차를 드실 때도 막 설탕 막 이렇게, 어, 나는 살을 빼야 돼.
맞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또 이런, 이런 뭐, 그 올리고, <laughs> 올리고당이나, 예, 그 다음에 아스파탐 이런 것들 막 이렇게 넣고 하시는데요.
올리고당. <laughs> 살 빼야 되니까.
이런 당 알코올도 당이긴 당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게 슈거처럼 칼로리를 내진 않, 않지만, 자, 그런데 거기서 충분히 이 당을 우리 몸에서 소화시키지 못하면요, 걔네들이 그 혈액을 떨어지면서 당 독소가 돼요.
음. 네.
그러면서 얘네들이 어딜 가냐 하면 아까 말씀 소중한 진피층에 있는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을 갖다 들러붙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탄력을 줘야 하는 걔네들이 뻣뻣해지는 거죠.
음.
예, 뻣뻣해지면 어떻게 돼요?
아,
주름살이 생겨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당을 많이 드신, 단 것을 많이 드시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단 거 말고도 술, 그 다음에 담배 피는 거, 몸속에 독소를 자꾸만 넣는 거기 때문에 피부가 깨끗해지려면 혈액이 먼저 깨끗해지셔야 돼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만 항산화제, 야채, 과일 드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냥 뭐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피부도 깨끗해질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습니다.
음. 아, 아, 혈관이 중요한 거네요.
네, 예. 어, 제가 어, 연구자료 하나를 좀 말씀드릴게요.
네.
미국 영양학회지에서 조사한 자료인데요. 사백육십삼 명의 식단과 피부 상태를 조사를 했더니요. 생선이나 콩이나 또는 녹색잎 채소, 아스파라거스, 견과류, 올리브, 사과, 배 이런 것들을 더 많은 사람, 많이 먹은 사람들이 피부에 주름이 훨씬 더 적었다고 하고요.
아,
그리고 고기나 버터같이 기름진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훨씬 더 이렇게 주름이 많아졌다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먹는 것이 내 몸을 만들고 내 피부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네.
아, 오늘 혈관 건강을 위해서 오메가쓰리를 가지고 오신 건가요?
음. 네, 지금, 지금 피디님께서 얘 오메가가 왜 여기 와 앉아있지? <laughs> 오늘 피부 코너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네.
예, 오메가쓰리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요, 혈행을 개선해줘요. 그래서 우리 몸에 있는 많은 염증 세포들을 없애주고요.
음,
염증 세포가 없어지면 그, 그 이제 그 혈액순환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 몸에 그 특히 피부에 좋은 영양소를 공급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갈게요.
네. 음,
네.
어, 네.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뭐가 있죠?
콜라겐.
네, 콜라겐은 왜 필요하죠?
당연히 진피층을 채워줘야 되니까요.
네, 아까 이렇게 기둥 역할을 해서 이렇게 이제 무너져가는 거를 이렇게 보수 공사를 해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죠.
네. 네.
근데 요 제품은 특별하게 하나가 더 있어요. 뭐가 있죠?
히알루론산.
예, 히알루론산은 뭐냐 하면, 어, 보습제로 가장 그 강한, 강력한 보습제라고 할 수 있어요. 이 그 히알루론산 하나가 천 배에 가까운 수분을 끌어당겨요.
네.
그러니까 피부가 촉촉해지겠죠. 일단은 기둥 세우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습기를 더 촉촉하니까 우리가 멀리서 보면 일단은 이렇게 구겨진 피부에서 <laughs> 펴졌고 그 다음에 반짝반짝해지겠죠.
네. 네.
그래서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은 굉장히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말고도 여기 지금 다른 것들이 많이 있어요.
어,
뭐가 있죠? 음.
여기 코엔자임 큐텐, 그리고 비오틴, 실리콘, 비타민 C도 들어있네요.
예, 그 다음에 음, 네. 네, 그 모두 다 항산화 제품들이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하고 같이 이렇게 지금 기본이 콜라겐, 그 다음에 hyaluronic acid로 보습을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C와 같은 항산화제들을 더했는데 요거 가지고는 좀 부족한 듯 해요.
음,
예, 그래서 갖고 온 게 이 antioxidant 세븐입니다. 네.
어,
<laughs> Antioxidant 세븐에는 지금 굉장히 많은 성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비타민 C, 예, 비타민 C는 우리가 미백 효과에 굉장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네. 네.
항산화 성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가 노화된다는 건 산화되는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그거를 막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피부가 더 좋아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있는 성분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아, 알파 어, lipoic acid, 이거는 굉장히 강한 항산화제 성분이에요.
음,
그래서 염증도 막아줄 뿐 아니라 똑같은 비타민 C의 기능을 같이 서포트해주는 성분.
음,
그러니까 antioxidant잖아요.
어,
우리가 항산화 성분만 모았기 때문에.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또 있는 것이 이제 엔에이씨, 그래서 N-acetylcysteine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는데요.
어, 어, 엔에이씨, 우리가 보통 낙이라고도 하고, 하기도 하고요. 엔에이씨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거는 글루타치온의 전구체예요.
음.
얘가 이제 몸속에 들어가서 글루타치온으로 변하는데요.
네.
글루타치온은 아마 한국에서 백옥주사 또는 미백주사의 주요 성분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 이 피부를 하얗게 이렇게 밝게 만드는 그런 성분들이, 그런 기능들을 하기 때문에 어, 항산화로, 기본적으로 항산화는 혈행을 그 혈액순환을 굉장히 잘하게 하고요.
네.
염증을 없애주는 기능을 하지만 이렇게 엔에이씨까지 들어있어서 피부가 더 밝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구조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미백 효과까지 있는, 염증도 줄여주는, 트러블을 줄여주는 것까지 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것까지 이렇게 쭉 같이 드시면요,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어, 이렇게 한 세트라고 봐도 사실 괜찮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여기 지금 비타민 B complex 비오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E도 있고, 그 다음에 베타카로틴, 그 다음에 folate, 셀레늄 얘네들 같은 경우도, folate, 셀레늄 같은 경우도 우리가 항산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한, 우리한테 좀 도움이 되는 영양, 영양소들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세트입니다. <laughs>
아, 되게 시너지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런 거 말고도, 그러니까 이걸 드시면서도 지금 이제 아까 야채와 과일 얘기했잖아요.
네. 네.
야채와 과일 중에서도 우리가 보통 마사지 할 때도 이제 뭘로 마사지를 하죠? 얼굴을?
오일?
오이 마사지.
아, 오이.
음, 오이 마사지.
<laughs>
오일 마사지 그거는 몸을 하는 거고, 얼굴에다가 오일 마사지를 하면 들어, 예, 오이 마사지를 하면 더 좋은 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야채나 과일에는 비타민 A, B, C, D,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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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까지 보통 많이 들어있는데, 그런 오이 같은 경우는 오이 자체가 수분이 구십육 퍼센트예요.
네. 오이 마사지. 음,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오이 마사지를 하면 수분을 붙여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비타민 A나 C나 E 같은 것들도 많기 때문에 훨씬 더 좋겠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팩할 때 오이 말고 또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음, 해초.
해초팩. 되게 그래서 <laughs> 보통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남편이 집에 왔다 이렇게 퍼렇게 뭐 이렇게 붙이고 해서 깜짝 놀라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 해초팩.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예, 해초팩은 미네랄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음.
그래서 우리 몸에 필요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는 미네랄들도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엄마들이 맨날 이렇게 갈아 드시는 야채가 또 하나 있어요. 뭐 이렇게 즙 만들어 먹는다.
케일.
예, 케일.
케일이요.
예, 케일도 비타민 A, C, E가 많아가지고요. 피부 미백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케일이나 근대나 시금치 같은 경우는요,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그래서 신결석, 그러니까 신장, 이게 헷갈리세요.
어,
신장과 심장이 헷갈리는, 콩팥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너무 많이 드시지 않기를 권장을 합니다.
어,
예, 그래서 케일 말고 다른 걸로 드시는 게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피부를 좋게 하는 것 중에서 양배추가 있어요. 예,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피부를 환하게 하는 것으로 굉장히 좋은데요.
음, 네.
양배추를 어떻게 드세요, 보통?
저는 그냥 샐러드에 썰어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예, 샐러드를 먹, 샐러드 이렇게 썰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보통 위가 약하신 분들은 양배추를 드시면요, 이렇게 꺽꺽 이렇게 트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음, 네.
예, 가스가 생기는데 그렇게 좀 양배추가 좀 잘 안 맞는다 하시면 찌거나 또는 데치거나 또는 약간 볶거나 이렇게 해서 살짝 익히시면 그게 또 이렇게 날아가기 때문에 좀 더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양배추 정말 기능성이 굉장히 많은 식품 중에 하나인데 특히 피부를 위해서도 양배추를 더 드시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레몬물 같은 거.
아, 네.
예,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이제 공복에 먼저 물 넣고 그다음 거기다 레몬 조금 짜서 마시면 항산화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일단 몸을 깨우는 프레시한 그 느낌으로 레몬의 향이나 아니면 라임도 좋습니다.
음,
그래서 같이 이렇게 깨우는 느낌이 좋아서 그렇게 드시는 것도 권장을 드려요.
어.
예.
아, 저는 내일 아침부터 레몬물 한 잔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우리 피디님 너무 피부에 관심이 <laughs> 많으셔서 지금 오 이것도 지금 막 눈독을 들이시고 있고.
어, 네. 어, 저 오늘 갈 때 이거. <laughs>
<laughs> 네, 바로 구입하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단은 그리고 식사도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물 많이 마시고, 아, 변비, 변비 조심하시고요.
네. 네. 네.
네. <laughs> 변비, 변비도 개선돼야지 피부가 좋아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변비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우리가 또 한번 해도록 하도록, 하도록 하죠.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물광 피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네, 다음 영상에서 봬요.
네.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요. 안녕히 계세요.